충청남도 서산군 모월리에 있는 대한청소년개척단 광장에서 백이십오 쌍의 합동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지난날 가족을 잃고 밝은 사회를 등진 의지할 곳 없었던 불황 청년들과 윤락의 함정에서 헤매던 불우한 여성들로서 자립자활의 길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곳 정부가 마련한 보금자리를 찾아 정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 충청남도 금산군에서 생산되는 인삼은 우리나라 특산물의 하나로 외국에서 많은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어 수출 산업에도 크게 이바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 금산 인삼업조합에서 알려진 바에 의하면 지난해 육십이 년도만 하더라도 이십만 달러에 해당하는 막대한 외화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한편 경상북도 김천시 남산공원에서는 김천문화제가 화려하게 베풀어졌습니다. 이 고을이 김천이라 불리워진 지 오십 년이 되는 이날을 기념하고 아울러 향토문화 발전을 이룩하는 이 축제는 흥겨운 가장행렬을 고비로 풍성한 이고장의 가을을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목포에서는 유서 깊은 유달산에서 제오 회 목포예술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예술제에는 농악을 비롯한 열네 종목에 걸친 행사가 벌어졌는데 사막도 파도 깊은 목포항에 그윽한 향토예술의 향기를 가득히 풍겨주었습니다.